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아침을 깨우시고 어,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어, 힘과 지혜와 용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을 따르는 어, 지혜로운 삶이 무엇인지 오늘 삶 속에서 또 주님과 함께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 우리를 어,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깨워 주시옵소서. 주님께 시간을 맡겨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어, 그래서 지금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오 장 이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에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천천히 한번 읽으시고 또 묵상하시고 주님 말씀, 아, 주시는 해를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묵상하겠습니다.
어, 그 오늘 말씀 중에서
예,
음, 그 십 절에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에 나오 그 이제 처음으로 애굽을 떠나서 이제 이 여리고, 그러니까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길갈에 어 진을 치고
예, 예, 예.
처음으로 이제 유월절을 지킨 거잖아요.
네, 네, 네.
유월절 지키고 그 이튿날에 그러니까 거기서 나오는 어, 소산물을 먹고
예.
그리고 나서 그 소산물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 그쳤다.
음, 음, 네,
그리고 그해 이제, 아, 그 이, 이 말씀을, 이 말씀이 생각, 어, 이 말씀에 그 이제, 이제 어, 추수감사절이 다가오는데 그 처음에 그 필, 어, 그 미국 땅에 온 그, 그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어, 자기네 땅을 떠나서 그 먼 그 배를 타고 와가지고 또 여기서도 인디안 여기에 있는 인디안들하고의 어, 그 싸움 또 협력해준 인디안들도 있었고 아무튼 그러면서 첫 해 그 추수감사절을 지낸 그 장면이 어, 그 그게 생각이 나고요.
네.
그 저는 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광야에서의 생활하고 지금 이제 여기서 생활이 광야가 어, 어떤 곳이었고 지금 이제 광야에 들어가기 전에 이 사, 근데 광야가 어떻게 생각하면은 어, 그러니까는 음, 굶지 않고 하나님의 전, 전적인 그 은혜로 굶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근데 겨우 그 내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정말 그 그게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아는 하나님의 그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시키고 또, 또 순종하게 하고 또 믿음을 테스트하고 또 계속 그, 그걸 다시 반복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사람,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한테 그 우리 인간이 보면 한 번으로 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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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계속 반복해서 또 힘- 어, 불평불만 그게 그 불평불만이 자기네가 만족하는 원하는 생활이 아니니까 사실은 불평불만이 나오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그 불평불만 가운데서 왜냐면 어, 우리를 쳐서 자꾸 낮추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훈련시키려니까 그게 이제 필요한 과정이라서 이제 그렇게 하긴 했는데 그래도 제가 어떤 때 생각해 보면 정말 내가 혼자 가고 싶 어디 자유의지로 도망을 가고 싶어도 갈 수도 없고 또 왜냐면 그 공동체 안에서 완전히 내 나랑 <laughs> 그러니까 같은 한 한 몸 아닌 한 몸으로 그렇다고 해서 그 안에서 모든 사람의 상태가 그 행복하고 해서 여유가 있고 이러니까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배려나 뭐 이것도 없이 정말 각박하게 서로 그냥 싸우고 지지고 볶고 그러면서 정말 죽지 않을 정도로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님한테만 어, 의지하고 매달려서 어, 그 자꾸 어, 나를 바라 나를 쳐서 나를 바꾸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그랬다면 지금 이제 어, 이 사람들이 처음으로 이제 그걸 떠나서 자기네들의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가기 전에 처음으로 이제 그 땅의 소산을 먹었다는 거는 일단 그 사람들이 거기에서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뭐 씨를 뿌렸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어느 정도 그 사람들의 노력 노력이 들어간 거잖아요.
음, 음, 음,
자유 의지에 대한 의, 의해서 그 노력의 그 결과로 처음에 그 어떤 그거를 어 그러니까 결과가 있었다는 거에 굉장히 기뻐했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일단은 굉장히 기뻐하고 아 우리도 이제 할 수 있다. 정말 누가 공급해주는 그 최소한의 그거가 아니라 이제 우리의 의지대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약속의, 약속의 땅을 향해서 우리도 어떤 우리의 계획이라든가 뭐 우리의 뭐 어떤 그러니까는 그거를 우리도 할 수 있다 막 이런 거에 좀, 어, 그리고 또 그동안에는 완전히 정말 그 광야 생활이 우리가 이렇게 길거리에서 어떤 때 보면 홈리스들을 볼 때 그 사람들이 집 없이 정말 그냥 아무 그런 데서 그 보따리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보따리 뭐 이런 거 천막 이런 거를 바라보면 아 그때 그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정말 홈리스들 타운 저리 가라로 다른 사람들이 바라봤을 땐 그러, 그러, 그러지 않아, 않았겠어요?
예,
그렇지만 지금 이제 이제 정착 과정을 향해서 그리고 이제 또 음, 그리고 이제 자기가 한 그런 거에 대한 또 책임도 져야 되잖아, 이제부터는.
예, 그렇죠.
그 이제 분배 땅 이제 민족 그 그룹마다 분배해준 땅에 이제 그 해야 되는 어 책임 살 어 자기네들이 해야 될 사명의 사명과 또 주신 그 이제 기업에 대한 뭐 책임 이런 것도 이제 본인들이 이제 스스로 져야 되고 어 예 그런 게 예 그래서 이제 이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음, 음, 예.
나의 결단, 나의 순종, 나의 개입, 예, 이런 게 이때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정말 그, 그 전에 정말 죽지 못해서 어, 완전히 엎어져 있었다면 그, 그러면서 나를 계속 쳐야 되고.
음, 음,
근데 저, 저도 이제 그런 옛날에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도 지나가면서 생각해 보면 정말 죽지 않을 정도로 내, 나의 의지, 나의 그런 거 상관없이 먹고 사는 게 겨우겨우 이제 공급이 됐어요.
네.
그러면서 아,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구나.
음, 음, 네.
그거를 경험하고 예. 그리고, 그리고 그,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때 정말 행복했느냐? 그러면 행복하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앞에 문제는 산더미 같이 많고, 근데 이제 그런 문제들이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그 범위와 그 한계가 아니라 정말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랬, 그랬기 때문에 나의 그, 내 인간의 한계, 이런 인간이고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고 난 정말 이렇게 무능력하고 사회에서도 내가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렇죠. 음, 네. 음, 음, 네.
그럼, 그러면서 나를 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이 이제 인도하시는 거를 이제 전적으로 알기 때문에 감사하고, 그러면서 나를 도, 어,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를 어쩔 수 없, 그러니까 일반 평상시 때는 나를 돌아보는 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어,
그렇지만, 예, 살아가는 게 정말 내 뜻대로 안 될 때 나를 보잖아요. 아, 내가 이, 정말 이거밖에 안 되는 인간이구나. 그래서 지금 이 앞에, 지금 이 상태, 이 사람들은 행복할 것 같아요. 아, 이제 나 뭔가 할 수 있어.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나 이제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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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 이, 어, 그러니까 약속하신 땅에 갈 수 있어. 이제 그 희망과 이제 그런 게 있는 상태가 아닐까.
예. 예.
이제 그 와중에서 또 사람이 교만해질 수 있으니까 또 여기 그 군대 대장이 나와서 여호수아한테 너 신발을 벗어라.
예.
그, 그 시대의 신발을 벗으라는 거는 그 노예의 뭐 이런 완전 바닥에서 섬기는 이런 뜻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온전히 너를 낮춰서 그러니까는 섬기는 자세로 돌아가서 이, 어, 어, 하나님한테 의지하고 그리고 이 맡겨주신 이 같이 가야 될 사람들을 하는데 원래 그 보고 배우는 게 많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걸 이렇게 어, 오늘 말씀에 아무튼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예. 아, 여기 지금 삼성으로 들어오신 분이 있는데 누구신지 모르겠네요, 제가.
아, 제가 어쩌면 제가 아, 아는 분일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은 <laughs> 예, 이- 어, 오늘 되게 되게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전체 내용이 사실은 쭉 연결을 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어제 우리 길갈 무슨 뜻이냐 그랬는데 여기 나오네요. 오늘 말씀에. 그죠? 구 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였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길갈 원래 뜻이 제거한다 뭐 이런 뜻이라고 그래요. 없애버린다. 그래서 내가 너 애굽에서의 그 수치, 노예돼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 수치를 오늘 없앴다. 근데 이게 지금 할례 받는 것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잖아요.
예.
그래서 보니까 어, 뭐 할례라고 하는 건 하나님과의 언약을 이제 그 언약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어떤 그, 그 예식, 이게 이제 할례였던 건데, 아, 그러니까 할례를 받는다는 거는 음, 하나님의 언약 속으로 내가 들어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안에서 언약 관계라고 하는 거는 이제 늘 이거죠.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지켜 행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언약 관계 속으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는 이 고백 속으로 아마 들어가는 것일 거예요. 그래서 이 할례를 받을 때 비로소 애굽에서 받았던 그 수치가 어, 그 노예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수치가 이렇게 어, 제거되는 일들이 이제 이 할례 받는 중에 나오고, 그래서 이게 사실은 어떤 정체성을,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이렇게 확립하는 어, 이런 일들이 지금 이제 가나안 땅 길갈이라고 하는 이곳에서 할례를 받음으로 이제 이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요 만나가 이제 <laughs> 진짜 이렇게 없어지고 이제 땅의 소산을 먹기 시작을 하고, 이제 이 일이 일어나는 게 지금 금방 말씀하신 그 이야기들 너무 너무 이렇게 잘 얘기를 해주셨는데, 예. 그 만나는 진짜 하늘로부터 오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데 이게 지금 대체가 되죠. 땅의 소산물로. 땅의 소산물은 우리가 애써서 어, 얻어내야 되는 것들입니다. 어, 어쨌든 추수를 해야 되고, 물론 이제 뭐 이 배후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건 물론 당연하지만, 어, 만나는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거라면, 예, 이, 이, 이 땅의 소산은 우리가 가서 어, 이렇게 추수를 하고 해야 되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만나를 대체하게 된 게 땅의 소산인데, 사실은 그러니까 이거 그런 거죠. 우리가 지금 어, 애쓰고 농사를 짓고 해서 추수를 하고 한 해서 얻어 얻게 되는 이 모든 것들도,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이 하나님의 은혜, 만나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애써 일해서 얻으면서도 이제 이걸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 만나와 그 다음에 이제 만나를 대체하는 게 땅의 소산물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진짜 우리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지금 준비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전투를 해야 되는 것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물, 요단강 물에 발을 담그는 것이어야 했고, 땅의 소산을 얻기 위해서 또 이걸 내가 애써 해야 되는 것이고, 어, 이런 것들이 지금 금방 우리 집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 지금 진짜 예전엔 정말 애기같이 살 수밖에 없었던, 그냥 뭘 이렇게 먹여줘야 먹고, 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그것도 하기 싫어가지고 찡얼대면서 가고 있었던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시는지를 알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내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이것이 사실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게 쉬운 길이냐면 쉬운 길은 아닐 겁니다. 계속, 계속 전투를 해야 되고, 어, 어, 그 속에서 어, 겪어야 되는 어려움들, 아픔들이 있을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길을 갈 수 있게 됐다는 것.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 어떤 명예, 영광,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 안에 자리 잡을 수 있는 것이, 와, 예수님을 믿어서 내가 뭐 평탄하고 좋은 삶을 살게 된 게 아니라, 아, 정말 복되고 영광스러운 길을 갈 수 있게 됐구나라는 이것으로, 어, 우리 안에 이제 그런 어떤 이게 편안한 삶 때문에 즐거운 것보다, 어, 더, 더 큰 영광스러운 길, 이것으로 어, 가지게 되는 기쁜 즐거움이 예, 이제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참 어, 좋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래서 오늘 좀 살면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어, 내가 오늘, 아, 집사님은 지금 뭐 retire해서 일은 안 하시겠지만 <laughs> 그래도 이제 housewife로서 또 엄마로서 이렇게 살아가시는 삶이 있을 것이고 한데, 이 모든 음, 뭐 일을 하고 또 내가 살아가는 이 삶이 그냥 수동적으로 어디에 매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큰 기쁨이겠다. 아, 이거 좀 마음에 품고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예, 우리 말씀 묵상하고 또 우리 김양 집사님 말씀 들으면서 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아마 어, 여기서 더 나누실 수 있는 분은 없을 것 같고, 예, 그래서 오늘 말씀이 그렇게 예, 우리의 예, 첫 번째, 예, 우리의 정체성. 여기서는 뭐 할례로 나왔지만 우리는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하나님의 아니면 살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것 고백한 사람들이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하고 어, 또 생활하는 모든 것들이 내가 나의 의지를 갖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다는 이것이 참 복된 것이다라는 것 기억하고 그 즐거움을 좀 맛보며 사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다. 이 마음으로 우리 좀 잠깐 같이 기도하고, 어, 오늘 집사님이 마침 기도 좀 해주시겠어요?
네.
예, 좀 같이 잠깐 기도하고요. 우리 집사님께서 기도하시는 마침 기도해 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삶 될 것을 주님 고백합니다. 기도해 주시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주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과거의 저희 삶을 돌아봅니다. 살아있으나 죽은 자 같았던 그 과거에 하나님이 어떻게 만나를 먹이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훈련, 고난을 통해서 오늘까지 저를, 오늘의 저를 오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앞으로의 저의 삶도 오늘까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의지하고 또 오늘도 허락하신 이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하나님과 동행하며 역동적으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